환희 환희. 안녕하세요. 어중터입니다. 오늘은 옷에 관한 단어를 중국어로 익혀보는 게임을 한번 해볼 건데요. 어, 원래 이 게임은 너구리, 예, 너구리한테 예쁜 옷을 입혀줄 거예요. 지금 보면 다 벗고 있죠.
네.
제가 옷을 입혀줄 거라서 저희가 네 명이니까 각자 너구리 한 마리씩을 가지고 시작하고 너구리에게 옷을 많이 많이 입혀주셔야 돼요.
네.
자, 순서는, 그리고 여기는 여기 여러 종류의 옷들이 있죠.
음. 네.
저희가 지금 좁아가지고 우선은 몇 개만, 몇 개만 보이시나요?
네. 네.
자, 그러면 여기 주사위가 두 개 있어요. 하나는 색깔 주사위, 색깔이고, 하나는 자, 상의인지 하의인지 정해지는 네, 주사위예요.
네. 네.
그럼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굴려요. 어, 저 같은 경우는 홍서의 이거 상의가 나왔죠.
T 恤. 네.
그럼 여기 홍서 티슈가 있는 걸 제가 골라서, 어, 여기 있네요.
음.
자, 홍서的 T恤. 그래서 제가 여기다 입혀주는 거예요.
어.
이렇게.
아.
그래서 많이 입혀주는 친구가 이기는 건데, 여기서 보시면 요 색깔 있죠?
음.
그럼 당연히 네, 随便아무거나 색깔을 정하시면 되고, 여기서 있다가 보면 하나 팬티가 하나 있어요.
음. 随便. 아. 아.
팬티가 나오면 지금까지 있었던 옷을 다 벗겨.
内裤. 아.
제자리로. 네, 그렇게 진행을 네, 돌아가면서, 그래서 뭐 많이 모아도 팬티 나오면 끝장이니까.
그러면 순서 돌아가면서 하는 건가요? 빨리빨리는 아니고? 아, <laughs> 팬티 나오기 전이니까, 어우.
<laughs> 네, 그렇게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자, 자, 주사위 굴리세요. 처음부터 팬티. <laughs> 어,
어.
네.
만화 선생님, 黄色, 黄色的裤子.
黄色的裤子。
치마세요? 어, 요거를 고르셨어요.
어.
黄色的裤子. 아, 입혀져서 아우 예쁘네요.
음, 예쁘다.
네.
자, 어, 绿色的응, 요.
T 恤.
네, 저는 얘를 입혀줬습니다.
네.
축구예요.
아, 귀엽다.
어, 나 원피스 나오고 싶어.
绿色 的.
에이,
오!
이?
옷随便裤子.
随便. 밑에 하의의 색깔은 아무거나니까 치마를 하셔도 아무
아, 원피스도
아, 그래요?
상관없어요.
이거는
네.
되는 거구나.
치마가 아니에요?
하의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래서 하의에는 裤子도 있고 裙子도 있어요.
아. 아, 그러면 저는 이거. 아니, 이거 원피스인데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아, 네.
네. 그러면 지금 선 고르신 게 요거를 골랐어요. 저는 아이씨.
어,
<laughs> 죄송합니다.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아, 내가 자, 다시.
어,
어, 자, 이거는 상의, 하의 모두 빨간색.
얘는 뭐예요? 红色.
어, 없죠?
어, 없죠?
아.
못 가져가요.
어, 이거였는데.
요것만 되는 거구나.
그렇죠. 근데 이거는 사실 원래는 어, 빨간색 아무거나 해도 되고 둘 다 해도 돼요.
아.
그러니까 애들이 너무 잘한다 이럴 때는 저는 둘 다 해야 되고, 아니면 상의나 하의 둘 중에 빨간 색깔 아무거나 해도 오케이.
하의나 둘 다. 아.
아.
상의나 하의 빨간 거 아무거나 하나 입혀보자.
네.
네, 네, 하의가.
红色的，嗯，红色的裤子。
응, 裤子.
사드 쿠즈.
오, 예쁘다.
어, 귀엽다.
음.
자, 자, 선생님.
오,
蓝色的 T 恤, 蓝色, 蓝色, 蓝色 이거 아닌가요?
蓝色있나요? 오, 있어요. 맞아요.
그렇죠.
입히고.
어, 의상 선생님.
오, 바뀌었어. 자, 蓝色的裤子. 왜 다들 팬티가 안 나오는 거야?
선생님만 나.
그러니까 나만 나와. 아니, 막판에 나오는 거야.
어.
막판에. 자, 저도 하나 입혀보죠.
아빠는 더 억울하지.
어?
음, 随 便.
자, 红色随便.
세
저는 소방관이 될래요.
아,
자, 요렇게 红色的红色的上衣. 어?
消防队员.
오, 좋아요.
자, 없어, 없어요. 나도 아무거나. 팬티 빼고. 어, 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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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아!
아,
한 개인가 두 개 입고 있는데
나 이제 몇 개 없는데 그걸 홀랑 벗겨가네.
그거 홀랑 뺏기네.
자, 다시 넣고 저는 다시 홀랑 벗었습니다.
아,
자, 생각보다 그래서 빨리 안 끝나요.
어.
아!
음.
어, 어, 어! 이 제일 많은 사람 벗기니까 너무 기분 좋아.
대박!
<laughs> 자, 하나씩 벗겨가면.
이거는 시간을 정해놓나요?
아, 근데 요거는 어, 없어질 때까지 해도 되고 시간을 정해도 돼요.
아.
네.
애들 우는 거 아니야, 이거? 다 벗기면?
그러니까 뺏길 때마다 울 것 같아.
어.
그래서 어, 정말
축제분위기.
부끄럽게.
이러면 내가 이긴 거 아니야?
아니, 아직 많이 남았지.
아니지. 셋 다, 셋 다 팬티만 입고.
그래서 <laughs> 세타 팬티만 입 세타 팬티. 그래서 요거를 선생님, 그래서 애들 우니까 팬티 나오면 하나만 벗기기 하셔도 좋아요.
부끄럽다. 아, 맞아요.
아, 근데 원래 게임은 다 벗겨야 재밌잖아요.
음, 음, 그치,
원래 팬티만 있으려면 다 벗겨야
맞아요,
그치.
되잖아요.
맞아요.
네, 요렇게 해서 계속 입혀가면서 이게 다 끝나거나, 네, 그래서 제일 많이 옷 입힌 친구가 이기는 거.
음,
색깔과 옷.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대로 어, 여기를 직업만 놔둬가지고 직업을 거기다가 써가지고 그 주사위를 굴려가면서 직업이요.
음, 음, 음,
厨师 뭐 이렇게
음, 네네.
음.
해서 네, 그다음 뭐 运动员 뭐 이렇게 해서 하셔도 돼요.
요것만, 요것만 바꾸면 될 것 같은데요? 아니, 아니야.
보여주세요.
하나, 하나 정도.
음, 어떻게?
음, 여기다가 이제 주사위를 따로 만드는 거지.
그쵸.
어, 단어를.
그래서 굴려서 네 얼마든지 바꿔서 이용. 이거 그냥 재미는 요, 요 재미, 옷 입히는 재미죠. 이렇게 옷 입히는 재미.
맞아요.
음, 귀엽죠.
엄청 좋아할 것 같은데.
귀여워서 아주 되게 좋아요.
음.
색깔 봐도 그렇고, 그리고 옷 이름도 같이 말해보면서 할 수 있고.
음.
네.
요거를 선생님 얼굴로 좀 바꿔보면 어떨까요?
선생님
그 이렇게 해놓으면 어떡해, 부끄럽게.
팬티 때문에 <laughs> 팬티 때문에 좀 그렇죠.
아, 부끄러워.
이렇게 진행을, 아니면 여기다가 그냥 꼭 튀어나오지 않아도 그냥 얼굴만 뚫어갖고 애들 사진 붙여가지고 그냥 위에 올리기만 해도 귀여울
그러니까.
음.
것 같아요. 네, 팬티 말고 그때는 <laughs> 아, 좀 제대로 좀 입혀서 어,
옷은 입혀줍시다.
어, 잠옷 입혀줘, 잠옷.
옷은 내, 어, 잠옷은 입혀줘야지.
내복 같은 거라도 한번 입혀가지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자, 그러면 이번에도 <laughs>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구독, 끝!
구독.